오.
자, 좌회전.
부드러운데?
어? 우회전.
부드러운데, 부드러워?
어. 우회전. 어. 그렇지. 브레이크. 어.
Good.
그렇지. 어. 브레이크 있으면 속도 내려오면 위험하니까.
아, 부드럽다. 누구나 조정 가능한 거죠, 그거? 누구나 조정 가능한 거죠?
아, 누구나 조정이 가능하지.
<laughs> 누구나.
오른손 왼손만 있으면 다 조정하는 거지.
바퀴 스케일이 좋은데? 바퀴가?
어?
바퀴 저게?
그럼. 급브레이크 잡으려면 브레이크 잡아. 막 급브레이크도 잡고.
이 바퀴는 뭐예요?
이거 저 뭐야, 제네시스 진짜 들어가는 바퀴라니까.
저 축을 저걸 개조를 해서 만든 거고, 철판을.
어.
Good. 이건 뭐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겠는데?
아, 어디나 사용하지.
그냥 뭘 올려놔도 되겠는데?
그럼.
누구나 살 수 있는 거야, 이거?
아, 누구나 하는 거지.
살 수 있어요?
아, 그럼.
바로.
그럼 얘가 지금 한 3톤.
예.
아, 3톤은 기본이지.
3톤?
이거 차를 만들면은
이거 3톤 더 실어도 되겠는데?
3.8톤인가 그래요. 그거 만들면. 맞겠지?
3.8톤?
아.
이거 볼트는 몇 볼트예요, 사장님?
이거 96볼트.
96볼트.
아.
오. 이거 퍼레이드 카 이 위에다 딱 올려서 사용해도 되겠네. 무대, 스테이지 이쪽에서 올려놓고.
예산이 거기하고는 안 맞지.
자, 98볼트.
이거 보죠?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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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이것도 몇 개 나가잖아.
얘는 뭐야? 이건 뭐야?
이것도 제네시스.
아, 요게 위에. 얘는 거의 뭐 360도 그냥 돌아갈 것 같은데?
아, 얘는 360도 돌아가지.
그치?
얘는 이렇게 다르잖아.
생긴 게 딱 보니까 360도.
아, 이거. 어, 키고. 그렇지. 그래서 이게 뒤였냐, 앞이었냐, 아, 이게 뒤고.
오.
이게 좌회전이고.
오.
전자 브레이크거든, 얘는.
요것도 스테이지에 사용할 수 있겠네. 무대 스테이지. 예?
나는 좁은 실내에서 움직일 때 엄청나게 편하게
그렇지. 실내에서 사용하는 거.
아주 조그만
무대에서 사용했을 때 무대에 사용해 딱 좋네. 무대 용도로. 48V.
이 정도면 뭐. 근데 얘가 자율로 할 수 있어요. 자율로.
네?
프로그램 넣어서 자율로 하면 얘네들이 20대든 30대든 눈물을 이루면서 춤을 출 수 있다.
자이로.
이렇게 춤을. 네?
픽셀처럼 막 딱딱 움직인다는 거잖아요. 픽셀처럼.
자율주행이다. 끊어. 끊어.
뭐, 더 할 얘기 있으면 해야 돼.
없어, 없어.
<laughs>
어.